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집에서 혹시 하시나 했죠?
아, 잠시 쉬고 있었어요, 저는.
너 실행 세우러 가자.
예. 뭐, 인터뷰 제 집에서 하게요?
어? 봐야 하나?
제 집 알려드릴까요? 구경하실래요?
네? 키가요?
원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없구만.
<clears throat> 지금, 일단은, 어디 계시지? 우리 나이트님? 여기 계시는구나. 일단 나이트님이랑 이렇게 또 만나게 돼서 되게 반갑고, 저랑 개인적으로 알아요. 네, 저랑은 나중에 그건 알려드리고, 일단, 뭐, 형식적이지만, 간단하게 길드 소개하고 나이트님 소개 살짝 부탁드려요.
소개도 하는 거예요?
싫어요? 알았어요. 패스. <laughs>
아,
부끄러우신 거네.
부끄러워서 제가 이런 소개를 안 해봐가지고요.
그럼 실행님이 되시네요.
네, 그 실행이가.
야, 그럴까요? 어떤 소개요? <laughs> 어떤 소개 말씀하신 거예요?
님 소개요, 님 소개.
아, 저 소개요? 뭐, 건너뛰고 저부터 하는 거예요?
길드 소개랑.
<laughs> 아, 예.
네? 안 하신대잖아.
아, 길드 소개요? 아, 저희 뭐, 길드 소개부터 하자면은 저희 뭐, 길드는 전설 길드, 레전드 길드 이렇게 총 두 개로 돼 있고요. 두 개 합쳐서 전설 길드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저희 길드가 좀 상선할 때 PVP 위주로 PVP를 바라보고 만든 길드이기 때문에 좀 현재까지 이렇게 순위가 유지되고 있고 다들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은 현재 전설 길드 부마스터를 맡고 있는 실행이라 하고요. 주로 맡는 업무는 가입 부분하고 그리고 운영적인 부분에서 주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면 되나요?
네. 지금 그러면 현재 총 길원이 몇 명이고, 향후 추가로 길드를 개설할 생각이나 길드원을 받으실 생각이 있으신지, 또 받게 된다면 어떤 기준으로 받으실 건지가 좀 궁금한데요.
아, 이건 나이트 형님이 말씀하시는 게 어떠세요? 제가 말할까요?
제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길드원은 총 50명 정도 있고요. 길드원을 받는 기준은 일단은 저희하고 좀 마음이 맞는 분들 위주로 받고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로 매너적인 부분을 저희가 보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물론 이게 저희가 PVP 길드다 보니까 아이템이라든지 컨트롤도 좀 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이라든지 PVP 컨트롤 부분을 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길드 세 번째는 레이드 콜하고 뭐 카카오톡 카페 가입을 저희 길드에서 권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시는 분을 길드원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후 길드원 받는 계획은 저희가 앞으로 길드원 자리가 남는다면은 추가적으로 받을 예정이고요. 현재 지금 시즌 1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직까지는 받을 계획은 없어요. 하지만 나중에 시즌 2나 3 정도 될 때 길드원을 좀 더 추가적으로 받을 계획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나이트님한테, 우리 길마님한테 한번 하나 물어볼게요. 전설길드를 만든 계기가 혹시 있나요? 있다면 어떻게 만드신 건지 좀 궁금한데.
전설 길드를 만든 계기는 그냥 게임이라는 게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하면 즐겁고 또 더 즐거운 거는 서로 마음이 맞는 사람끼리 하면 더 즐거우니까 그래서 그 계기로 만들었어요. 특별한 계기는 없어요.
사실 전설길드 길마님이 이 메이플 2를 하기 전에 사실 저랑은 인연이 있었잖아요. GTA 5에서. 근데 저는 그것도 번외로 약간 물어보고 싶은 게 왜 GTA 5를 접으신 건지 사실 저는 그게 좀 궁금했어요.
네. 아, 제가 원래 GTA 5 하기 전에 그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을 병행하고 있었어요. GTA 5만 한 게 아니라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을 같이 하면서 GTA 5를 했는데, 그 당시 접었던 거는 이제 할 게 없어서 GTA 5에 더 이상 할 게 없어서 접었다가 MapleStory 2 오픈한다는 소식 듣고 오픈 일주일 전에 전설이라는 길드를 달고 사람들을 모집했고 그 같이 게임하던 동생들과 어울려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좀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최근에 사실 뭐 게시판이나 뭐 서버 자체 내에서 PVP 논란이 되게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혹시 이제 언급하실 거라든지 얘기하실 게 있으신지 있으시면.
진짜 abusing에 관해서 요새 저희가 핫 이슈더라고요. 뭐 어디 가나 욕을 먹고 있고 abusing에 관해서. 예, 아, 마이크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길드 현재 전적은 70전 61승 9패고요. 저희가 첫날부터 이 챔피언십을 하다 보니까 한 번도 전설 본길드는 쉬운 상대를 만난 적이 없어요. 다 상위 랭커만 하고 지금까지 매칭을 했고 지금까지도 상위 랭커랑만 매칭이 잡혀요. 그래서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고 한데 일단 그 소문 같은 경우는 저희 길드가 인원이 50명이다 보니까 이 길드전 자체가 3명밖에 출전이 안 되잖아요.
그쵸.
50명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은 출전을 하고 싶고 그래서 이제 출전하고 싶은 사람들은 3명씩 나가서 출전을 해라. 그래서 10개의 길드 정도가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 길드를 옮겼다거나 이런 적은 없어요. 저희 이제 본길드에서 이제 마지막 날 이제 할 적에 이제 우리 길드 애들이 다 모아서 본길드로 다 보내고 몇 개의 길드가 있어서 골드로 남아있던 그 길드를 저희가 사용한 적은 있는데 인원이 많다 보니까 당연히 나올 수 있는 말들이고 abusing 처음에는 승부조작 얘기도 나오던데 승부조작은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abusing도 인원이 많다 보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그 게임 시스템적인 게 받쳐주지 못해서 나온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저도 사실 뭐, 이 게임 그 PVP 시스템 자체가 좀 미흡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왔을 거고, 그런 현상을 사실 뭐 비단 전설길드 길드원들 뿐만 이제 하고 싶었던 게 아니라 다른 길드 어느 누구더라도 어느 유저더라도 그렇게 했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일파만파 커졌기 때문에 제 생각은 그래요. 일파만파 커졌고 그 중에 가장 이목이 되는 게 전설 길드 길드원 분들이 템이 좋고 컨이 좋고 뭐 이렇게 승을 많이 하고 상위권에 많이 올라가서 그게 논란이 좀 됐던 것 같아요. 뭐 제가 뭐 네네.
근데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마지막에 그 저희가 엄프를 많이 당하던 날 그 총 7개, 6개 길드를 10위권 안에 다 진입을 시켜놨어요. 그거는 이제 이 넥슨에 대한 약간 반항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저희는 1등을 하고 있었음에도 다른 길드보다 장비가 안 됐어요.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도 다른 길드는 데보라크 풀 세트 차고 했지만 저희는 그런 여건도 안 됐고 그래서 1등을 유지하면서 증표를 최대한 모아서 상대하고 비슷한 장비를 차고 붙어보자라는 게 그 마음이었는데 1등을 하다 보니까 매칭이 안 잡히는 거예요.
음, 그쵸, 아무래도.
첫째 날은 매칭이 그럭저럭 잡혔는데 둘째 날에 총 3번이 매칭이 안 잡혔는데 1시간 안 잡혔고요. 1시간 후에 두 게임하고 1시간 20분이 안 잡혔어요. 그리고 한 게임하고 또 1시간이 안 잡혔어요. 저희가 증표 600개 모을 때 다른 길드에서는 무기가 이미 나왔어요. 그만큼 저희가 많이 늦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날 저희가 본길드를 하루 제가 애들한테 말해서 오늘 본길드 매칭 안 돌릴 테니까 그 밑에 애들 그 지금 우리 애들이 돌리고 있는 골드를 잡아서 그 골드로 징표를 모으자 이렇게 해서 시작해서 그날 아마 6개 길드가 아마 순위권에 다 들어갔을 거예요.
아, 좀 쉬자.
음, 그, 뭐, PVP 논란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고, 사실 메이플2에서 뭐지? 뭐, 길원분들이나 아니면 뭐, 길마님이나 이건 개선했으면 하는 점이 있다면 혹시 뭐 하나 있다라고 얘기하실 분이 있으면 얘기해 주셨으면 합니다.
말하고 싶은 사람 말해라.
네. 메이플2에 바라는 점, 아니면 이거는 좀 고쳤으면 좋겠다라는 거.
예, 아, 제가 실행인데요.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길드 인원이 25명이잖아요.
그쵸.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게 딴 길드도 마찬가지겠지만 이게 3명만 나갈 수 있어요.
아, 편하다.
이게. 그러니까 다 참여는 가능하지만 실질적으로 전투 인원은 3명이란 말이죠.
아, 편하다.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매칭되는 방이라든지 좀 이런 좀 전투 좀 필드를 좀 늘려주거나 좀 개수를
네.
좀 쉬자.
늘려주거나 하면 좀 좋은데 그 부분에서 좀 미흡해서 좀 아쉽다고 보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메이플 자체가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쵸, 뭐. 저도 충분히 공감하고, 사실 저도 게임하는 입장이고, 뭐 방송을 하는 BJ 입장 이전에 유저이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PVP를 즐겨 하고 이러는데, 사실은 저희는 저만 되게 열심히 하는 타입이라 <laughs> 저희랑 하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근데 또 세 명이 한정돼 있고 또 참여한 사람이 아닌 서포터들은 이제 또 많이 못 주니까 그 길드 입장에서는 장비 좋은 사람을 위주로 이렇게 내보내고 컨이 좋은 사람을 이렇게 내보내다 보니까 그게 또 안 좋은 점이 좀 있더라고요. 사실 저도 그거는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는 확실히 어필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메이플한테.
아, 편하다.
그리고 뭐 다른 분 혹시 있으세요? 푸운가요, 여기?
아, 한 가지 더 말씀해도 되나요? 한 가지 더 말해도 되나요?
<laughs> 네, 말씀하세요.
아, 저 실행인데요. 일단은 제가 뭐 데브라크를 거의 90판, 100판 정도 돌았어요.
네네.
근데 제가 템이 나온 적이 딱 한 번 있어요. 미스터 텐 딱 한 번 먹었는데 이게 다들 공감하시는 부분이겠지만 이게 템이 정말 안 나오는 사람 정말 안 나와요.
네.
그죠.
보스 전리품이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좀 장비 같은 걸 좀 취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솔직히 말해서 운적인 요소가 너무 따르다 보니까 템 같은 경우도 이게 다들 좀 불만이 있는 분도 계시고 좀 접는 분들도 이 때문에 많으시고 그래서 좀 이 부분에 좀 아이템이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보완을 했으면 좋겠다는 좀 바람이 있네요.
맞아요. 그죠.
이건 좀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좀 약간, 예, 뭔가 좀 던전에 대한 이 뭐, 진짜 뭐 그냥 지나가는 말로 증표처럼 던전에서 이제 던전을 클리어하면 뭐 코인이 생긴다든지 그런 거 같고 자기가 해당 원하는 무기를 바꾸던지 그런 시스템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게 진짜 뭐 저도 보시겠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바야를 가서 저는 이렇게 무기를 먹었잖아요. 근데 저랑 같이 간 유저들은 바야르에서 뭐 50판이고 100판이고 돌아서 하나도 못 먹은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지금도 데보라크 공략을 하려면 못해도 2tier 무기 이상 끼고 강화를 해야 되는데 무기조차를 못 먹으니까 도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좀 애석한 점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뭐 그런 거 좋잖아요. 막 100번을 클리어하면은 무기를 하나 얻을 수 있다라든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예, 뭐 그런 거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조금, 예, 그러니까는 뭐 예를 들어 이제 데보라크를 기준으로 들면 뭐 바야르에서 한 100번 클리어하면 2tier보다, 아니 그러니까 1tier보다 약간 낮은 데미지에 요하는 그 아이템을 보상해 준다던가 그런 게 있었으면 좀 좋겠어요. 왜냐면 심지어 바야르에서 템 못 먹는 사람들이 속원 날 너무 많으니까 그 데보라크는 뭐 먼 나라의 이야기 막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아, 안 하다.
그 시청자분들 인터뷰할 때는 제가 질문을 안 받아요. 이따가 받을 거예요. 이따가 받을 거니까. 그리고 몰라요, 나. <laughs> 나 퀘스트 몰라. 일단 그렇고, 또 요즘 또 메이플에서 또 이슈가 많잖아요. 사실 한입충에 대한 견해, 뭐 이건 뭐 메이플 입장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길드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이제 길드원분들하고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유저 입장에서 한입충에 대한 그 생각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 없나요?
잠깐 쉬자.
한입충을 안 해봐서 저는 저
아니 그러니까
네.
예전에 제가 얼마 전에 그라피나를 잡는데 한 30명 정도가 잠수를 타가지고 제가 1시간 반 동안 그라피나를 잡은 적이 있어요.
네네 네네
아, 그때 진짜 뭐라 해야 되죠? 이거 필은 어느 정도 까놨으니까 나가지도 못하겠고 참 애매하더라고요. 진짜 그날. 그때를 한 30번 죽었던 것 같아요.
계속 나잖아요. 계속.
네.
다른 분들은 없어요?
이게 저 말씀 저도 한입충을 해봤는데요, 과거에. 근데 <laughs> 이게 서버에 인원이 좀 제한이 있잖아요. 이게 50명 제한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한이 돼 있다 보니까 이게 한입충에 대해서 옛날 과거엔 드랍률이 똑같았어요.
네, 50원? 네.
제가 한입충하고 날개를 좀 먹었었거든요, 옛날에. 사실 말씀드리자면은.
예, 이게 한입충이라는 게 이번 좀 이게 좀 확률 같은 거를 좀 이게 데미지마다 좀 변경됐으면 그 이번에 패치를 했잖아요, 이참에 그 한입충에 관련해서.
네네.
근데 이게 메이플 시스템상 지치면 그만큼 많이 버는 거니까 이게 시스템상 어쩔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예,
그리고 뭐 실행님 말씀대로 만약에 지금 한입충을 패치를 하게 되면 이제 낙사 개념이 없어지는 거죠. 왜냐면 낙사는 한 대 치고 같이 치고 그러고 이제 템 나눠 먹고 경험치 나눠 먹는 건데, 그러니까 메이플이 원래 의도는 그거였대요.
예, 그렇죠.
서로 이제 도와주고 뭐 지나가다가 이제 도와주고 이렇게 이런 시스템으로 만들라 그랬는데, 그 다른 게임은 그런 거 있잖아요. 선타. 무조건 선타 인식 막 요런 게 있잖아요. 요런 게 되게 안 좋게 본 것 같아요, 메이플 입장에서는. 다 같이 공존할 수 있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게임 문화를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그런 취지에서 이제 이런 시스템을 개발을 했는데, 이게 너무 일파만파 그 어린 친구분들이 마치 자기가 갑이 되는 것처럼 한 대 톡 치고 야 니네 열심히 빨리 해 이러면서 메이드놀이 하고 있어요. 막 볼 때는 좀 <laughs> 어이가 없더라고요, 진짜. 이게 저도 한입충을 안 해봤어요, 사실은. 저는 그냥 되게 열심히 사냥했거든요. 그리피나 계속 때려잡고 막 죽어도 때려잡고 맨날 다 잡을 때 죽고 막 이랬는데, 네, 지금 뭐지? 지금 제가 이렇게 인터뷰하는 분들은 PVP 1등 길드, 그러니까는 트로피가 아니고 뭐 여러 분야의 1등이 있잖아요, 게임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사실 나이트님하고 이제 살짝 친분이 제 생각인데, 제가 옛날에 GTA 그 조직 보스였거든요. <laughs> 그래갖고 나이트님이 들어오셔갖고 같이 하고 예, 쫄따구였죠.
제가 예, 쫄따구였습니다.
근데 이제 역전됐어요. 이제 한 길드에 이제 오야붕이 되셨고, 저는 그냥 흔한 BJ <laughs> 이렇게 된 거고. 아무튼 이렇게 인연이 돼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사실 뭐 이슈거리도 있고 좀 뭔가 제가 좀 도와드렸으면 하고, 왜냐면 사실 이분이 그럴 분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사실은 약간의 이제 소위 말하는 편파 방송이죠. <laughs> 편파예요, 사실. 예. 뭐 욕하려면 나를 욕해도 돼요. 괜찮아. 난 욕해도 난 욕 안 하는 거 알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나이트님하고 이제 전설 길드 분들이 이렇게 좀 인간적이고 좀 착하고 전혀 악용하고 이런 게 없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깔끔한 길드라는 거를 좀 어필을 하고 싶어서 사실은 데보라크를 하는 겁니다. 제가 절대 데보라크 때문에 인터뷰를 하는 게 아니고, 왜 이렇게 찔리지? 아무튼 오늘 이제 데보라크하고 뭐 이렇게 전설분들이랑 그 레이드 콜에 들어와서 전설분들 레이드 콜 안에서 이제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뭐 욕하시는 분들도 없고 되게 진짜 그 실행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매너러스한 부분이 되게 많이 강조가 돼 있고 말씀하시는 거 하나하나가 다 젠틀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 뭐 되게 이제 여러분들하고 많이 알게 돼서 되게 좋았고요. 앞으로도 계속 보겠지만 저는 사실 전설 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방송 때문에 못 갔고요. <laughs> 안 받아주겠지만 어쨌든 앞으로 전설길드가 조금 더 유명하고 더 멋있게 그리고 더 이제 그 시기 질투를 좀 이겨낼 수 있고 그렇게 거듭 발전할 수 있는 길드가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 오늘은 인터뷰를 이렇게 길게 안 하고 뭐 제일 이슈는 그거였잖아요. 사실 여러분들이 많이 논란이 되는 PVP abusing 막 이런 얘기 많았잖아요. 오늘 이 자리에서 좀 시청자분들도 얘기를 많이 듣고 제가 이걸 또 유튜브에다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보시면 좀 뭔가 전설길드에 대한 견해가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제가 유명한 BJ는 아니지만 오늘 이렇게 같이 하게 돼서 되게 즐거웠고요. 사진 하나 찍죠, 저희 기념으로.
예. <laughs> 예.
제가 원래 사진 찍자고 안 해요.
그렇구나. 어디서 찍죠?
아마 이거 BJ님 화면에서 봐야 될 거예요. 이게 좀.
BJ님 가리지 맙시다, 여러분들.
그러면서 수량을 네가 가리고 있니?
<laughs> 가리지 맙시다.
예?
머리 대도 실행님. <laughs>
뭐야, 잠깐, 무기 빼죠? 무기를 빼야겠네.
머리를 빼세요.
아, 머리 빼면 안 돼요, 저. 머리 빼면 안 돼요. 이게 제 마지막 그거라서.
혹시 가발인가요?
아이, 그럼 빼면 안 돼요, 이거.
아, 맞다.
이상해져.
혹시 시청자분들 혹시 전설길드에 질문 있나요? 많이는 안 계시지만 보다가 다 나가셔서. 질문 있어요? 네. 나노이님은 전설분이시잖아요. 질문이 있으면. 아, 전설길드 여자가 몇 분이시냐고, 여성 유저분들이.
저희 길드는 여자는 없고요. 남자 같은 여자는 2명 있습니다.
남자 같은 여자, 여성 유저 두 분 계신데요. 전설길드는 섀도우월드 안 옵니까?
그죠?
40렙, 40 풀려서 이제 섀도우월드가 어느 정도 넓어지고 그러면 아마 주무대가 섀도우월드가 될 거예요. 지금은 현재까지는 너무 좁고 이래서 놀만한 장소가 없어서 안 가고 있어요.
아구코님이 뭘 물어보시는지 모르겠지만 몇이냐고요? PVP 1등이에요.
여기 가입 조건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일단 인원이 만땅이라 그러니까 다 차서 못 받지만 길원의 일단 우선 조건은 마음이 맞아야 되고 길원분들하고 매너러스하고 그리고 또 게임적인 부분에서 아이템과 컨트롤을 좀 보고 그 다음에 가장 권장하는 레이드 콜, 카톡, 카페 가입을 필수로 하고 있는 길드입니다. 전설 길드에서 누가 가장 강하냐고. <laughs>
제 개인적으로는 강한 사람이 많긴 한데 그중에 우리 priest 부른이라고, 갑부른이라고 부르긴 하는데 얘가 좀 제일 센 것 같아요.
아주 앞에 부르님이요.
네.
이분 좀 아까 세 보이더라고요. <laughs>
부르니 이제 제가 이깁니다.
네.
네, 네.
일단은 전설 길드가 생각하는 40렙 풀렸을 때 가장 좋은 직업은 뭘까요?
Wizard요.
Wizard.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wizard와 priest.
Wizard는 진짜 저도 wizard는 정말 지금도 좋지만 나중에도 좋을 것 같아서 다들 시청자분들 올 때 뭐 할까요? 그럼 wizard예요.
반가워요.
네, 일단은 질문 여기까지 하고 사진 찍을 건데 일단은
우와, <laughs> 반가워.
미드리브님 얼굴이 안 보여요. 뿔 때문에.
괜찮아요. 어떻게 해도 안 보일 것 같아요.
하나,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